예, 저는 독립문 초등학교 천사짝꿍 정태식입니다.
네.
네, 가질 것이 없어가지고요. 저희 집에는 가질 것이 없어가지고 저 둘째 며느리가 저한테 두 번째 편지 써준 음, 요 좀 사연이 좀 있는 카, 크리스마스 카드입니다.
아, 둘째 며느리가요?
예, 이천육 년도입니다.
언, 언제 써, 쓴 거예요? 아, 그때 왜 갑자기 둘째 며느리가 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써서 주게 됐어요?
그 안에요, 제가 제 <clears throat> 생일이 지금 제가 일월 이십오일이거든요.
네.
그 해에 예, 저희 집에 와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준 것이 이거이거든요. 제가 <laughs> 그때 이분 받은 선물이에요.
아,
근데 그때 당시 예, 저한테 좀 거짓말을 좀 했어요.
어, 둘째 며느리가?
그, 예, 그게 들통이 났거든요.
네.
<laughs> 들, 예, 들통이 나가지고 예, 이제 사과 편지를 한다 해가지고 그 해 크리스마스 때 카드를 저한테 이렇게 보내준 것이거든요.
<laughs> 아, 그래? 네. 네. 아, 아, 카드를.
그냥 아들하고 같이 이제 해가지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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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그러니까 하나는 아드님이 쓰신 거고, 하나는 네, 며느님이 쓰신 거고, 예, 요 검은 글씨가 며느리고, 네, 파란 글씨가 아드님 쓴 거고.
예, 하나를 며느리가 쓴 거니까 예, 며느리, 예, 아들이, 예,
그래서 아버님은 용서하셨어요?
그렇지요. 용서해야지요.
네, 아, 용서했어요?
<laughs> 예, 솔직히 고백을 하는데, 예.
네, 아주 큰 거짓말이었어요?
아니요, 그냥 소소한 것인데요.
네,
예, 앞으로는 거짓말하지 말고 살아라. 거짓말 잘 싫어한다.
네.
그래가지고 용서가 된, 된 거죠.
처음엔 어떻게 하셨어요? 거짓말이라는 걸?
예, 지내다 보니까 어, 참말 아니고 거짓말이 나오거든요.
네, 네,
차근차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알았어요.
네.
<laughs> 예.
아, 그러셨어요? 네. 그, 그때 당시에는 많이 서운하셨겠어요?
처음에는 이제 거짓말인지 몰랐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예, 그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음, 사과 편지를 하고
네. 나중에. 네. 근데 이거를 그렇게 고이고이 간직하셨던 이유는 왜 그러셨어요?
예, 두고두고 보려고요. <laughs> 예.
두고두고요? 그럼 이거 보실 때마다 어떤 생각이 나세요?
음, 가끔 한 번씩 읽어보거든요.
네.
읽어보면은 아, 그때 좀 마음이 어릴 때가 어, 그런 심정이 있었구나. 그 이해가 가더라고요.
아, 조금 오히려 이 편지를 보면서 그때 거짓말했던 이유를 이해할 수 있, 있다.
예, 예, 이해가 되, 예, 됐어요.
아, 그래서요?
예.
네. <laughs> 네. 아유.